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게 된 김지은입니다. 요즘 밖에는 따뜻한 바람이 불면서 봄이 만연해졌는데요. 대전교육에도 바람이 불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바람인지 함께 보실까요? 대전에 교육혁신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바로 대전광역시 교육청이 교육부에서 추진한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에 선정되면서인데요. 와! 이번에 선정된 대전교육발전특구는 교육혁신을 통해 지역인재 양성과 정주기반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대덕연구개발특구를 연계하여 과학인재를 양성하고 협약형 특성화고를 지원하여 산업인재를 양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교육과 돌봄이 양립하는 늘봄학교 운영으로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고 초중고 대학 연계를 강화하며 진로교육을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등 다양하고 내실 있는 교육을 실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대전교육청은 대전시, 대학, 기업, 공공기관과 적극적으로 소통 협력하여 성공적인 교육발전특구 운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교육혁신을 통해 미래를 선도하는 인재 양성 도시로 거듭날 대전교육! 대전의 교육혁신이 앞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됩니다. 이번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에 선정되면서 교육부 특별교부금을 연간 최대 백억씩 삼 년간 삼백억을 지원받는다고 합니다. 큰 예산을 받는 만큼 대전이 미래사회를 이끌어갈 핵심 인재 양성의 중심지로 발돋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